쑥치 얼마인지 봐야겠다. 쑥치 가격. 일단 쑥치 가격만 알면 돼. 자자. 휴. 오! 육백 원? 나 저기 가 들어가갖고 낚시 좀 할까? <laughs> 어, 육백 원은 단데? 어? 좋을지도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이십 층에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, 이십 층에 낚시. 오. 아, 어떻게 물고기 한 마리가 안 보이지? 안 보이지? 오, 귀신 물고기. 쓰레기가 너무 많아. 어! <laughs> 아니에요. 물고기 잡으러 왔다니까. 오, 신기루. 오, 쑥치. 어서와. 자, 물고기 한 마리 다시 들어가라. 톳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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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톳. 아. 어, 이천오백오십 원! 와! 소장농의 삶보다 어부의 삶이 나을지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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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끄, 끄, 끄. 어? 내 화덕! 어디 갔어? 어, 아까 안 챙겼죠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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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화로, 내 화로, 내 화로, 내 화로. 없어지는 거였어? 아니야, 이거 에바야. 내 화로. 없어? 진짜 없어? 막 갔는데 집에 다시 생성되어 있는 뭐 기적 같은 건 없겠지? 나 다시 키워야 되나?
없어, 진짜 없어.